쳐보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떡할 겁니까?
케리아 위치가 좀 날카로워요. 지금 아, 안, 안
자, 피넛도 아래쪽.
일단 피넛이
들켰거든요?
예.
이거 설마 강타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자, 먼저 거는 게 낫긴 한데 스마쌈보다.
여차하면 이제 싸움 개시가 갑자기 열립니다.
어?
아, 걸어야겠죠.
아, 이러면은 한번 초기화가 되긴 했는데 그냥 뿔을 이거 좀, 아, 이거 나가야 되는데 케리아 빨리 오고.
그렇죠. 오늘은 예. 아무무가 아무무가 약간 붕대가 보는 건데 위에 하고 있고 어.
어! 오너 먹고 아래! 아래 털린다! 아래 털린다!
왼쪽 왼쪽을 먼저
어? 아, 근데 좀 봐야 돼. 이거 아직 아무 궁 남아있어요. 어! 아, 너무 아까워. 아, 진짜 너무 아까워. 이게 아마 갇히진 않을 거. 어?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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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가 받으면서 제리가 받으면서 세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이거 조졌는데? 아, 이거 조졌는데?
제리예요, 제리. 이거 설마 강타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여차하면 이제 싸움 개시가 갑자기 열립니다.
초기화?
그렇죠. 오늘은 네. 아무무가 아무무가 약간 붕대가 보는 건데 위에 자,
예. 거는 거 Ti원이에요. 젠지
온다! 아, 씨발 뭐야. 오.
왼쪽을 먼저
아. 그래도 오, 야!
아니 저 체력을
뭐야 이게? 어 잠깐만, 이거 이거 룰라 씨발! 어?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이, 와, 씨발 미친 거 아니야?
큰 한타였는데 젠지가 슈퍼 핑퐁이 나왔어요.
아니 유미가 없... 아, 제리가 왜 세? 아니 진짜 미쳤네? 아니 난 블루 저기서 더블유 하면서 약간 늦게 오길래 아 이게 좆됐구나 했는데 도란이 살아가는 거야 밑으로.
티원이 원하는
그래서 아 됐다, 이용 먹었고 일용이니까 도란 살았고 다섯 명 다 사면 되겠구나 했는데 위에서 룰러가 그거 계속 빡딜러면 저거 이기는구나, 이겨지는구나. 저게 진짜 미쳤다.
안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도란 여기서
메이킹 우리 앞라인 세주 아트 쪽에 이렇게 유도를 했다는 거죠, 젠지가.
어그로를 그냥
그렇죠.
그냥 다 빼가지고
근데 Ti원도 날카롭게 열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뭐 아트나 세주가 터졌.
그래서 다 들어오잖아 아트록스한테. 이거부터 녹여 했는데 이래서 아 이거는 살아서 다행이다 했는데 와 여기서 팍 한 다음에
그냥 말 그대로 이거는 피넛과 도란이 플레이팅까지 다 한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세 저거?
아, 그래서 사실 제리와 더불어서 아지르도 세상 편하게 계속 때렸어요.
아니 룰러 존나 잘한다.
네.
어, 불용이고 일단은 케리아 선수가 뒤에서 보고 있는데 피넛 선수가 이렇게 쓱 보러 가고요.
저 캐리어는 빠져 있습니다. 이게 상대가 라인을 받아먹고 있기 때문에 한번 쳐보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떡할 겁니까?
어, 멧돼지 멧돼지 하고
자, 피넛도 아래쪽.
일단 피넛이
예.
지금 아, 어, 제리도 좀 뒤에서 왔고 지금
이거 설마 강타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여차하면 이제 싸움 개시가 갑자기 열립니다.
막, 어, 막, 막 벌어진다. 어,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와.
그렇죠. 오늘은 네.
어, 자, 피넛 선수가 이제 다시 불용이랑 막, 막 부비부비 하고 있어요.
아무무가 아무무가 약간 붕대가 보는 건데 예. 위에 하고 있고 어.
어, 그걸 누가 막을까요? 와, 이거를 티원이!
그 다음에 왼쪽 왼쪽을 먼저
와, 하지만 지금 봐야 됩니다. 봐야 됩니다. 지금 젠지, 와, 도란 살았어!
아니 저 체력을 버텨.
도란 살았는데, 와, 이걸 제리가! 잠시만.
룰러가
오! 와! 와, 지금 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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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서고 있어!
와!
와, triple kill. 제리 triple kill 시작했고 그게 룰러거든요.
굉장히 큰 한타였는데
와, 젠지 룰러가 triple kill 제리면 아 이거는 조금
핑퐁이 나왔어요.
너무 쉽게 바론까지. 어! 도란, 아 근데 도란이 딸피로 산 거 대박이었어. 어, 도란이 사실 죽을 뻔한 거 진짜 잘 살았거든요.
오히려 드래곤의 과몰입하게 되었고 티원의 장점이
아, 레전드. 어, 스킬 다 빼고 딸피로 딱 살아서 진짜 실피로.
너네 메이킹 우리 앞라인.
어, 여기서 보면 도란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유도를 했다는 거죠, 젠지가.
그렇죠. 말씀하신 앞라인.
어, 도란찡 아, 막 아파 아파 막 피 막 빠져 막 어 여기 다 썼어 그랬다가 도란찡 도란찡 구, 와 여기서 그리고 룰러 선수 이제 살판 났죠? 와 하나씩 와 질 진짜 세다.
그냥 말 그대로 이거는 피넛과 도란이 플레이팅까지 다 한 거예요.
좋았어, 좋았어. 어.
그래서 사실 제리와 더불어서 아지르도
아 진짜 잘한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떡할
자, 제리가 mid 먹느라 좀 늦게 왔고 아트록스 좀 늦게 왔습니다.
이거 설마 강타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여차하면 이제
자, 스마 싸움 가나요? 어, 근데 아 이거 이렇게 되면 구도가 좀 안 좋은데요? 오공 오공 분신도 빠졌고 오공 분신도 빠졌고 어, 어. 자, 자 일단 스킬! 어, 근데 젠지 top 정글 쪽에 순간적인 focusing이 굉장히 잘 되는데 아니! 도란이 안 죽었어요! 이거 룰러가 다 쓸어잡겠는데요! 와! 와 이게 진짜 top 정글 쪽에 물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티원의 조합이 딜이 그렇게 센 조합이 아닙니다. 근데 정글이 세주아니고 top에서 꽤나 잘 큰 선혈포식자 아트록스가 버티고 심지어 마지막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코어의 전성기가 아닌 제리가 궁극기 쓰고 다 쓸어 담았어요.
상대가 라인을 받아먹고 있기 때문에 한번 쳐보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떡할 겁니까? 자, 피넛도 아래쪽.
아 근데 요새는 진짜 용이 체력이 너무 많아서
여차하면 이제 싸움 개시가 갑자기 열립니다.
아, 걸어야겠죠. 그렇죠. 오늘은 잠깐
네.
체력이
아무가 약간 붕대 갖고 오는 건데 위에
예. 거는 거 티원이에요. 자, 젠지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와 오너가.
왼쪽 왼쪽을 먼저 물었고요.
네, 아트록스, 아트록스, 아트록스.
도란이 아니, 아니, 아니,
자, 도란 뒤로 빠져나가요.
어 근데 저게 살아? 잠깐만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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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제리 타임? 오? 룰러? 룰러 해줘?
예, 이한테 굉장히 큰 한타였는데 젠지가 도란이 슈퍼 어그로 퓨리 핑퐁이 나왔어요.
와 근데 이거는 도란 선수가 어그로 핑퐁 미쳤다.
바로 바로까지 달려버리죠.
먹을 거다. 제스처 취하는 거 젠지한테 물어보는 거야. 젠지 너 이거 먹을 거야? 우리 전령도 투자하고 시야 다 투자하고 mid 선push도 했어. 십일을 mid 선push했고 너는 이거 싸울 수 있겠어?
아리도 완벽히 그 메이킹할 수 있는 아이템은 다 갖췄어요.
자, 불, 물어보는 거죠? 젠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존야에다가 만년서리에다가
근데 솔직히 내가 젠지여도 이거는 진짜 어려운 숙제인데.
이게 상대가 라인을 받아먹고 있기 때문에 한번 쳐보는 거예요.
자, 가나요? 젠지? 보여주나요?
일단 피넛이 일단 이거 설마
자, 일단 큐짱 대치 상황에서 좀 찌르기. 용피도 아직 많아요. 오천이기 때문에 싸울 준비는 갖췄어요.
싸움 개시가 갑자기 열립니다.
생각보다 자리 싸움에서 젠지가 쉽게 밀어냈는데요.
약간 붕대 갖고 오는 건데
어, 이렇게 되면은 젠지도 할만하죠? 자, 일단 용 싸움은 이겼어요, 티원이. 근데 싸움 봐야 돼요. 싸움이 중요해요. 자, 그리고 아트록스 뒷심, 아트록스 뒤, 뒷심이 살아나. 어, 이러면은 티원이 역으로 제리가! 제리가! 다 죽이는 구도가 나오는데요, 제리가? 아... 제리가 재미를 보는? 와.
자, 갖다 박는 것까지 성공. 자, 아래쪽.
아리도 완벽히 그 메이킹할 수 있는 아이템은 다 갖췄어요.
예. 맞습니다.
존야에다가 만년서리에다가
저 캐리어는 빠져있습니다.
자, 먼저 쳐요.
과감하게 한번 던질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상대가 라인을 받아먹고 있기 때문에 한번 쳐보는 거예요, 티원도.
예. 그러면 어떡할 겁니까?
이제 모이거든요, 여기서 젠지.
자, 피넛도 아래쪽. 일단 피넛이 예. 일단 이거 설마 강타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어, 여차하면 이제 싸움 개시가 갑자기 열립니다.
어, 어, 오공 한 턴 빠지고 뒷코이.
티원가. 그렇죠. 오늘은 예.
근데 여기서 케리아의 위치, 케리아.
아무가 아무가 약간 붕대 갖고 오는 건데 위에 하고 있고 어
예. 거는 거 티원이에요. 자, 젠지
어, 싸움 걸어요, 싸움 걸어요. 와, 근데 오너가 먹었어.
자, 그리고 오너.
오너가 먹었어요.
왼쪽을 먼저
네, 아트록스, 아트록스, 아트록스를
도란이 아니 아니
아트, 아트, 아트? 어, 아트 살아. 잠깐, 이러면 구도가 아트가 살면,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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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제리가 받으면서
룰러가 때리며 때리며 때리며
와, 커져라. 와,
자, 와
자, 두 명 전사.
와, 젠지. 아니, 티원이 구도가 더 좋았는데 아트록스랑
제발 빠다운.
예, 이 한타 굉장히 큰 한타였는데 젠지가 도란이 슈퍼 어그로 뷰티풀 핑퐁이 나왔어요.
세주아니가 살아버려서. 아니, 도란 이거 어그로 핑퐁 미쳤는데 방금?
그군요. 그걸 살아서 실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사 킬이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까지 달려버리죠.
아,
경기 한타 핵심은요, 티원이 원하는 한타각이 아니었다는 거, 의도했다는 거예요.
와, 한순간에 그냥 확 기울어요 이러면.
예.
드래곤을 치면서 티원이 오히려 드래곤의 과몰입하게 되었고 티원의 장점이 playmaking이 원하는 대로 안 나온 겁니다.
와, 근데 이거 젠지 한타 진짜 대박냈다. 아니, 구도가 아트 세주 몰면서 이걸 터트리면 좋았는데,
그 다시 한번 너네 메이킹 우리 앞라인 세주 아트 쪽에 해 이렇게 유도를 했다는 거죠, 젠지가.
그렇죠. 말씀하신 앞라인 쪽으로 때리고 유도될 거예요.
근데 티원도 날카롭게 열었거든요, 사실.
와, 근데 도란이 이걸 사네.
그래서 뭐 아트나 세주가 터졌으면 모르겠는데 세주도 핑퐁, 아트도 핑퐁, 룰러 우리의
아!
아,
턴에 받아.
그렇죠.
와, 이게 아무무 붕대 두 번 날라간 것도 크다.
와. 그냥 말 그대로 이거는 피넛과 도란이 플레이팅까지 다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사실 제리와 더불어서 아지르도 세상 최대한 앞라인과 더불어서 아지르 제리를 묶어서 쳐야 돼요.
아, 지렸다 이거.
그렇습니다.
일단 먼저 쳐서 불러내는 거죠.
어, 와요. 이제
네.
너네 어차피 제리 그러니까 이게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이템
아이템
와,
상하고 있어요.
있으니까.
도트록스.
네, 아이템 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트록스가 넘어가서 살짝
도란이 넘어가기 시작했고.
와, 케리아 일 일 씨!
한 한 번에 아지르
잠깐 이거!
제리가 오기 전에
와, 제리 오기 전에 확실하게 물었죠?
잡기 직전까지 갔는데 와, 피넛 못 잡은 게 진짜
피넛을 못 잡았고요. 아무튼
와, 근데 진짜 세주아니가 한 틱으로.
예,
이게 룰루로 잡아놓은 게
잠깐, 세주 잡았으면 바론이 확실한데 잠깐, 세주 집탐 있대 혹시? 어, 도트록스 다시 줄타기? 도란?
그래도 도란 또 넘어.
와, 근데 아지르 너무 세. 아지르 너무 세.
아지르가 데미지도 많이 셉니다.
아니, 아지르가 너무 센데?
자, 그리고 이거 다 대 오긴 하지만
이거 아지르
어, 도란!
그리고 도란이 안에서
어, 근데 아지르가 떴어요! 와, 제우스!
룰러 받으면 룰러 받으면
룰러가 여기서 얼마나
와!
때리면
어, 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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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이게 초비와 룰러의 치키 앤 차카.
살릴 사람은 살려야죠.
예.
티원도 그래도 살려야 돼요.
와, 도란, 초비, 룰러가
바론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얘 먹었으니까.
야, 야무지게 치키차카 했다 이거.
그리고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젠지가 진짜 무서운 게 이게 초비와 룰러가 살아있으면
여기서
그러니까 저 둘이 결국 살아있으면 이게 한타가 또 질 것 같진 않아.
다시 봐도 티원이 정말 그
여기서 도란이 어그로 끌면서 이게 근데 제우스가 대박을 냈는데 초비도 초시계 한 턴 쓰고 할 거 다 하면서 죽었죠?
상대 끌어들여
그래서 아지르가
그러면서 제리딜각 만들어줬고
태클을 놓으니까 더 이상 룰러까지
결국 룰러가 쓸어담는 그림.
제리
어 일단 이거 지금 나쁘지 않아요. 이유는 제리가 좀 멀거든요. 일단은 스마 싸움으로는 어, 자 스마 싸움으로 갈 수 있는 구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도란이 너무 참 잘 비비고 있고요. 오 대사 어 잘 잘 열었어. 잘 열었어. 자, 리엔즈 죽이고 시작하나요? 와, 진짜 잘 열었습니다 이거. 그 제리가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판단이 됐던 거야 티원?
진짜 아까운데요?
그러니까 제대로 판단이 됐는지에 대한 근거는 잘 모르겠지만 이니시 건 점멸궁까지 완벽했는데 아 이거 오 대사 근데 젠지가 오 대사 좀 할만해 보이거든요. 아지르랑 제리가 오 대사 하기 되게 좋은 챔피언들이거든요. 이거 좀 아 이거 이거 세주아니 일단 아 아 이거 어! 잠깐만 일단 초비 초비 일단 바로 먹었고요. 초비 초비 야 초비는 죽었는데 룰러가 룰러가 아 룰러가 다 잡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펜타 나오겠다. 어 근데 바론이라서 산 것 같은데.
와, 피넛 못 잡은 게 진짜 아까운데요?
젠지 룰루만 사라졌거든요?
예,
어, 하지만 바론을 그냥 줄 젠지는 아닌 것 같아요.
보낸 효과니까.
어, 티원이 확실히 많긴 하거든요.
어,
네, 그래도 도란
어, 짤, 찔끔찔끔 잘 괴롭힌다.
아지르가 데미지도 많이 셉니다.
어.
제리도 아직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 다 대 오긴 하지만
오, 뭐야, 도란 뭐야, 도란 뭐야. 아, 근데 여기서 초시계가 있었더라면 하지만 와, 잠시만, 요, 어, 일단은 K, 티원이 바론은 잘 먹었거든요. 하지만 나머지 세 명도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지금 룰러가 지금 또 quadra kill! 대박!
다 어디서
오,
네, 제 발언이면 제가
칠 킬 일 데스 제리 현상금
일단 살릴 사람을 살려야죠. 티원도 그래도 살려야 돼요.
그렇어요.
오백오십.
예.
중요하니까요.
와, 근데 도란 진짜 성장 많이 했네.
상처뿐인 바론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얘 먹었으니까.
아,
예, 먹긴 먹었어.
예.
내준 건 아닙니다. 아, 네, 사. 그리고 여기서 거의 사 킬이 나왔거든요.
미쳤다 이거. 약간 도란이 앞에서 어그로 끌고 피 조금씩
제리 선수 골드가 붙었습니다.
제리 칠 일 일 됐어요.
빼고 까꿍까꿍하고 저쪽은 바론한테 계속 맞고 피 까지고.
네. 아, 칠 일로 바뀌었군요. 룰루 붙어있는 제리인데.
그러니까 티원 입장에서는 계속 서러운데.
와, 저기서 피넛 선수 살아남은 것도 진짜 대박이고.
예.
이거 다시 봐도 티원이 정말 그 바늘구멍 같은 인시각을 잘 본 거라 봐야
아트록스.
근데 여기서
됩니다.
와, 룰러 미쳤고.
룰러가요. 그 와중에 한 번 드리블을 해서 상대 끌어들였고 아지르도 한 번에 터진 것도 아니었어요.
와, 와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아지르가
깔끔하다 진짜
딜각이 나왔죠.
한 번 더 상대에게 태클을 놓으니까 더 이상 룰러까지 갈 힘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원딜. 와, 와.
네.
저게 제리 일단 먼저 쳐서 불러내는 거죠.
제리가 집 타이밍이긴 한데 나름 날카로운데 제리가 집탐이라?
제리 아이템
이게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거.
네, 아이템 타고 있어요.
그래서 넘어가 넘어가서
도란이 넘어가기 시작해요.
본대 쪽에 거는 게 나름 잘 걸었는데 초비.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제리가 오기 전에 제리가 오기 전에 룰루 잡아냈고요.
아 근데 너무 빨리 풀렸다 씨씨. 어 제리 오기 전에 그걸 룰로 잘랐고 피넛 피넛 이거 뭐야 빠졌고
피넛의 잡기 직전까지 갔는데
피라를 못 잡았고요.
삼백 원 먹었어요?
아무튼
미드 먹고
와, 피넛 못 잡은 게 진짜 아까운데요?
꼭 한 명 잡는.
어, 그래도 거의 예,
또 하나?
이게 룰루를 잡아놓은 게 제리의 힘 빼는 효과가 있긴 하지만
가? 그리고 세주를 집에 보낸
한 번 더 쳐본다.
저게
효과니까.
어, 근데 티원이 쓴 게 많긴 하거든요.
와드가 사라진 효과도 있긴 해.
예.
예, 그래도 도란 또 넘어왔어요.
그리고 아지르가
친구 뒤에 초비 초비 계속 맞는 중.
아, 아지르가 데미지도 많이 셉니다.
아 이거 아 이거 그냥
제리도 아직 궁 있어요.
자, 그래도 이거 사 대 오긴 하지만
아 이거 먹을 생각 하나요?
아지르 제리가 있습니다.
이거 그러면 그치 캐리아 죽고 그냥 나가서 죽어야 돼.
안에서
아 이거 아지르 근데
잘 끌었다 시간. 시간 잘 끌었어 이거. 완전 베스트로 하긴 했는데.
근데 룰러가 받으면 룰러가 받으면
룰러가 여기서 룰러가 때리면
으!
자, 이거 룰러가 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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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러가
아 룰러 미친놈.
자, 그래도 이거 사 대 오긴 하지만 게 차이.
이거 아지르 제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란이
예.
오.
안에서 자, 룰러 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아 이거 아지르 제리. 근데
근데 룰러가 받으면 룰러가 받으면
룰러가 여기서 룰러가 때리면 룰러가 때리면
으!
자, 이거 룰러가 룰러 룰러
룰러가 때리면 룰러가 때리면 pentakill!
제리 제리 제리
Pentakill! 아, 집 가겠다.
다 어디서 펜타.
근데 솔직히 무서워.
최대한 앞라인 같은 거는 아지르 제리를 바꿔서 쳐야 돼요.
맞죠? 이거 오른쪽이 이겼다고 확신할 수 없어.
그렇습니다.
일단 먼저 쳐서 불러내는 거죠.
까딱하면 그냥 훅 갈 것 같아 뭔가.
너네 어차피 그러니까 이게 한조합이다 보니까
제리 아이템 타고 있어요.
아직 끝까지 해야 돼.
네, 아이템 타고 있어요.
사용까지 딱 하면은 이제 그...
어?
잠깐만.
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제리가 오기 전에 제리가 오기 전에 자, 룰루 잡아냈고요.
아지르 빠지고요. 피넛의 잡기 직전까지 갔는데 와, 피넛 못 잡은 게 진짜 아까운데요?
피럿을 못 잡았고요. 아무튼 꼭 한 명 잡는.
어, 그래도 거의
좆되진 않았는데.
이게 룰루를 잡아놓은 게 제리의 힘 빼는 효과가 있긴 하지만
아 치는데?
그리고 세주를 집에 보낸 효과니까.
어, 근데 티원이 쓴 게 많긴 하거든요.
예.
예, 그래도 도란 또 넘어왔어요.
그리고 아지르가 궁이 있어요.
아, 아지르가 데미지도 많이 셉니다.
계속 쳐? 세주 빨리 와야 돼.
제리도 아직 궁이
야 어떻게 이거.
자, 그래도 이거 사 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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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이거 아지르 제리가 있습니다.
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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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호야.
안에서
어 룰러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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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고
아 이거 아지르
룰러가 받으면
도란 빼고 들어가고 좀 씨발! 퍼 퍼 퍼! 돼? 세주 두두두 두두두 두두 그냥 나이스!
다 빼! 바로 다 빼! 어딨어? 됐어.
일단
와, 씨발, 룰러 존나 잘한다.
그래도 살려야 돼요.
그 바늘구멍 같은 이 시각을 잘 본 거라.
룰러 정화로 쓱 한 다음에 쓱 한 다음에 두둥 두둥 두둥
드리블을 해서 끌어들였고 아지르도 한 번에 터진 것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지르가 한 번 더 상대에게 태클을 넣는 까지 갈 힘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딜각이 네. 대리쪽에 연계를 바로 하려고 시도했던 걸로
저런 저런 캐릭터가 다 있어.
그 와중에
<laughs> 내가 응원하긴 하지만 너무 잘하잖아.